방금 전에 추도식이 끝났는데요. 자, 이현수 기자, 가장 눈에 띄는 부분 어떤 부분이었습니까?
네. 가장 눈에 바로 보이는 건 현직 대통령 내외가 참석했다는 거였겠죠. 문재인 대통령 내외가 참석을 했고요. 그리고 규모도 훨씬 커진 모습이었습니다. 일반 추모객이 예년에 이제 3,000명 정도였다면 한 10,000명 정도로 늘었다고 하고요. 최근에 최근 주말에 또 추모객들 숫자도 대폭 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좀 분위기도 달라졌습니다. 좀 봉하마을에서 열리는 추도식 좀 비장하고 분노도 조금 있었다면 이번엔 좀 벅참이 느껴졌다고 할까요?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고 나서 사실 바로 직후에 있는 추도식인 만큼 관련 인사들, 정부 인사들도 많이 온 모습이었는데요. 사실 노건호 씨 모습도 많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지난 2012년 대선이 끝나고 2013년에 추도식에서 사실 노건호 씨와 관련해서 약간의 해프닝이 있었죠. 김무성 당시 대표, 야당, 새누리당 대표로 왔던 김무성 대표에게 사실상 공개 발언으로 돌직구 발언을 했었는데 지금 오늘 모습은 외향도 좀 달라졌고 발언도 훨씬 좀 가벼워진 모습이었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박근혜 전 대통령의 첫 재판과 노무현 전 대통령의 추도식이 같은 날 열렸습니다. 자, 기자들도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것 같은데요. 특히 친노, 친박, 박근혜, 노무현 이런 바뀐 이상 참 격세지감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열린 추도식과 그리고 법정. 참으로 두 전직 대통령의 엇갈린 운명을 나타내주는 극단적인 형상이었습니다. 친구 문재인 대통령을 정권 교체를 이룬 뒤에 처음으로 맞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추도식, 그리고 피의자로서 법정에 출두해서 첫 재판을 받는 박근혜 전 대통령. 참으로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영광의 추도식, 반면에 치욕의 날이었습니다. 또한 친노 그룹과 친박의 이런 어떠한 그 형상화된 모습도 극명하게 엇갈렸는데요. 현장에서도 봉하마을이 축제 분위기였다면 서울중앙지검은 상가집 분위기를 연상케 했습니다. 참으로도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예, 아무래도 좀 날이 좀 날이다 보니까요. 좀 청와대에서는 좀 조심하는 분위기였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일단은 어제 추산해서 3만 명 정도가 봉하마을에 밀집할 것으로 보였고 이제 9년 만에 정권 교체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지자들이 좀 많이 모일 것으로 예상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문재인 대통령 인사말을 보면요. 이제 자신의 어떤 신념을 좀 앞세우기보다는 노무현 전 대통령이 노무현이 통합의 상징이다 라면서 어떤 현안에 대해서 혹은 어떤 화두에 대해서 던질 때 항상 노무현을 앞세웠던 그런 말이 있었거든요. 또 그리고 야 기분 좋다라고 하는 그 노무현 전 대통령의 그 퇴임 직후 그 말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것을 한 두세 차례 반복하면서 노무현 전 대통령 추모 분위기에 좀 더 집중하는 분위기였습니다. 그러니까 친노 혹은 친문의 승리라고 하면서 자축을 벌이는 마당이라기보다는 진짜 진정한 고인을 좀 기리면서 추도하는 분위기가 이어졌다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역사적 평가도 그 친구의 대통령 취임과 함께 좀 많이 바뀌는 것 같은데요. 2009년 5월 노 전 대통령이 남기고 간 유서 내용도 기억이 나실 것 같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 유서를 늘 가슴에 품고 다녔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 영상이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아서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책을 읽을 수도 글을 쓸 수도 없다. 너무 슬퍼하지 마라. 삶과 죽음이 모두 자연의 한 조각 아니겠는가. 미안해하지 마라. 누구도 원망하지 마라. 운명이다. 화장해라. 그리고 집 가까운 곳에 아주 작은 비석 하나만 남겨라. 생각이다.
네, 이 추모 영상은 25일이면 개봉하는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 관련 영화죠. 노무현입니다라는 이 다큐 영화를 촬영하면서 찍었던 영상을 일부 먼저 개봉 전에 공개를 한 겁니다. 그 문재인 대통령과 사실상 촬영을 함께 하면서 즉석에서 감독이 항상 유서를 가지고 다닌다고 하니 이걸 한번 낭독해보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제안을 해서 현장에서 바로 이루어졌다고 하는데요. 이 영화도 뭐 문재인 대통령 효과라고 해야 할까요? 25일에 개봉을 하게 되는데 당초 개봉관이 한 10관이었다가 100관으로 늘어났다고 합니다. 상당히 화제가 되고 있고 크라우드 펀딩으로 이제 그 돈 지원금까지 모으고 있어서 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노무현 효과를 좀 증명할 수 있는 하나의 설문조사가 나왔는데요. 리서치퓨라는 기관에서 5월 20일부터 22일까지 조사한 조사입니다. 전직 대통령 호감도 조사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처음으로 54.2%, 그러니까 과반을 좀 넘어서 호감도를 좀 기록을 했는데요. 이게 최근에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수행 지지도가 좀 높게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지난 대선 전과 이후에 무려 5.5%가 늘어났다고 해요. 그러니까 문재인 대통령의 국정 지지도와 동반해서 이렇게 오르고 있는 건데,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제 서거하기 전에 문재인 대통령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었습니다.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오늘 문재인 대통령도 현직 대통령으로는 처음으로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식에 참석을 했는데요. 이현수 기자, 예년과는 상당히 다른 분위기였죠.
네. 그렇죠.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사실 상당히 느낌이 달랐겠죠. 3주기 때죠. 2012년 이제 대선을 한창 준비할 때였는데 그때 이런 추모 메시지를 올렸었습니다. 소주 한 잔 합니다. 탈상이어서 한 잔, 벌써 3년이어서 한 잔, 그리고 지금도 친노라는 말이 풍기는 저기 때문에 한 잔. 이렇게 이런 소주 한 잔 한다는 글을 올렸던 때와 달리 오늘은 이제 현직 대통령으로서 네네.
전 저 말이 기억이 남더라고요. 그런 일들을 먼저 겪으며 외로웠을 그를 생각하며 한 잔이라고 마무리를 졌는데요.
대선을 치르면서 사실 많은 걸 느끼지 않았을까 싶어요. 친구가 함께 이제 정치권에서 활동을 할 때 어떤 느낌을 느꼈을지 본인도 이제 그걸 같이 느낀 것 같은데요. 오늘 현직 대통령으로서 참석한 이 자리에서는 어떤 메시지를 내놨을까요? 그 목소리 들어보시죠.
마지막 참석이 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했는데 이 얘기 어떤 의미가 담겨 있다고 봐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현직 대통령으로서 마지막 참석하는 추모식. 이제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친구, 그리고 노무현 정부에서 노무현의 비서실장이 아닌 이젠 한 나라의 대통령으로서 국민을 지켜야 되고 국가를 책임져야 하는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제 대통령 신분으로는 추모식에 참석하지 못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추모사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말이 있습니다. 과분한 칭찬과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특별한 일을 해서가 아닙니다. 정상적인 대통령이 되겠다는 마음가짐이 특별한 일처럼 국민들은 느끼게 됐습니다. 과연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동안 비정상적인 나라가 돼야 했던 국정농단 사건과 국정 공백 사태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가 어느 정도였는지를 표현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추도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유족들의 모습도 전 관심인데요. 아까 저도 추도식 모습을 지켜봤는데 추도식이 예년과는 다르게 축제 분위기 같더라고요. 문재인 대통령이 특히 단상에 오를 때 환호성까지 터져나오는 추도식 모습, 굉장히 의외의 모습이었는데, 자, 가족들은 오늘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번 6주기 추도식에서는 이 노건호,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의 아들이죠. 노건호 씨가 일단은 직접 노 전 대통령의 아들 건호 씨, 그리고 형인 건평 씨 등 이 가족들과 함께 식사를 했었는데, 이날 한 300인분의 육개장을 마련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사실 얼마 전에는 권양숙 여사의 모친상이 좀 있었지 않았어요? 그래서 유족들의 분위기가 좀 어두울 걸로 보였는데 사실 조금씩 회복세를 되찾으면서 이제는 좀 밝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노건호 씨가 자신의 탈모에 관해서 좀 재밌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헤어스타일의 변화가 좀 있었습니다. 정치적인 의사표시도 아니고 사회에 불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종교적인 의도가 있는 것도 아닙니다. 최근 좀 심하게 탈모 현상이 일어났는데 본의 아니게 쏙살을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좀 스트레스 받은 거 외에는 건강에 아무런 문제가 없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일을 제가 겪으면서 참, 전국의 탈모인 여러분에게 심심한 위로와 동병상련의 정을 전하는 바입니다. 저는 이미 다시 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위로의 말씀드립니다. 아버님께서 살아 계셨다면 오늘 같은 날엔 막걸리 한잔 하자라고 하셨을 것 같습니다. 아버님을 사무치게 뵙고 싶은 날입니다.
예, 노건호 씨 2년 전 추도식 때는 참석했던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에게 폭소를 쏟아내기도 했었는데 오늘은 확실히 사뭇 다른 모습이었네요. 그런데 제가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 당시 새누리당 대표 말씀을 드리는데 오늘 자유한국당 측에서는 수뇌부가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박맹우 사무총장만 참석을 했고요. 정우택 대표 권한대행은 참석하지 않았는데요. 참석하지 않은 사유에 대해서 언급을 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직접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오늘 노무현 대통령 서거일을 앞두고 한풀이식 보복을 지시한 것이 아니냐는 의문이 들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전 정부의 일이라면 무조건 부정하고 적폐로 보면서 부관 참시하듯이 보복하고 뒤집는 것은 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네, 제가 정우택 대표 권한대행과 통화를 했는데요. 사실상 저 발언, 당연히 지금 그 4대강 지시, 재감사 지시에 대해서 불만이 있는 건 맞지만 오늘 참석을 하지 못한 건 본인의 개인 일정 때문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한마디 더 덧붙이기를 꼭 가야 하는 자리냐, 그리고 박맹우 사무총장이 사실상 당을 대표해서 간 건데 그만하면 당이 충분히 예우를 했다고 본다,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예, 정우택 원내대표와 좀 관계가 틀어졌다고 보이는 홍준표 전 후보, 홍준표 전 경남도지사도 같은 얘기를 했었습니다.
물론 정우택 원내대표가 대선 후보가 패배했으면 자중해야지라는 그런 발언을 했어서 상당히 좀 관계가 틀어진 걸로 보이는데, 근데 홍준표 전 경남지사는 이런 얘기했습니다. 일단은 네 번의 감사 지시를 하고 있는 것은, 네 번째 감사 지시를 하고 있는 것은 정치적 보복 외에 아무것도 아니다. 그들은 노무현의 자살을 MB 탓으로 여기니까요. 라고 하면서 정우택 원내대표의 말에 맞장구를 쳤습니다.
자, 자유한국당이 문재인 대통령과 더불어민주당을 향해서 이제 반격에 나서는 모양새인데요. 4대강 감사가 자신들을 겨냥하는 거 아니냐라는 위기감도 감지되고 있는.